그리스는 지형적인 이유로 도시국가인 폴리스가 발달했다고 했는데요. 이 폴리스 중에서도 스파르타와 아테네를 비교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간략히만 비교해보면 아테네는 지형적으로 해안가에 위치하고 있어서 해상무역이 발달했다는 것. 그러면서 돈이 많은 부유한 시민들도 굉장히 많고 이 시민들의 정치인 민주정치, 시민이 권리를 갖고 정치에 참여하는 민주정치가 발달하게 되고요. 스파르타는 내륙 지방에 위치하고 있어서 농사를 지었고요. 이 스파르타의 건국 자체가 도리스인이라는 민족이 원래 있었던 원주민을 지배하고 만든 거기 때문에 지배하기 위한 이 군사정치, 군사통치, 아주 엄격한 군사통치가 발전하게 됩니다. 자, 비교하는 거 중요하고 아테네의 민주정치 발전 과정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테네의 민주정치 과정 어떻게 발전하냐? 원래 아테네도 귀족 정치였다. 귀족 정치였는데 점점 부유한 시민들이 정치 참여를 요구하게 되면서 귀족과 대립이 있게 됩니다. 이 대립을 해결하면서 나온 사람이 솔론이었고요. 자, 이 솔론은 재산에 따른 정치 참여, 금권 정치를 주장하게 됩니다. 즉, 부유한 시민들 돈 많으니까 얘네도 정치 참여 주자 한 게 바로 금권 정치예요. 그런데 금권 정치의 부작용으로 돈이 없었던 시민들은 굉장히 화가 나게 됩니다. 이 돈이 없었던 시민들을 이용해서 정권을 차지한 게 솔론 다음에 페이시스트라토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페이시스트라토스는 돈 없는 시민들을 이용한 독재를 했는데 이것을 바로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 참주정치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독재 정치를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페이시스트라토스가 이제 끝나고서는 클레이스테네스가 정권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클레이스테네스는 페이시스트라토스 같은 독재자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로 도편 추방제라는 정치 제도를 도입합니다. 이것이 뭐냐? 독재자가 될 것 같은 사람을 도자기 파편에 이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름이 많이 나온 사람은 국외로 10년 동안 추방시키는 제도, 이런 식으로 독재자를 미리 사전에 방지하려고 했던 제도가 도편 추방제고요. 또 클레이스테네스는 이 돈 없는 시민들도 정치에 참여시키기 위해서요. 정치 참여의 재산 기준을 없앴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클레이스테네스 다음에는 아주 유명한 페리클레스입니다. 페리클레스는 아주 민주정치의 황금기를 이끈 사람으로서요. 이 시민들의 의회라고 할 수 있는 민회의 권력을 굉장히 높였어요. 어느 정도로 높였냐? 이제 민회가 법을 만들 수 있는 입법권도 가지게 되고요.
또 이제 돈 없는 시민들이 실질적으로 정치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정치에 참여하면 돈 주는 제도, 수당제도 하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공평하게 공직을 돌아가면서 맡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일정한 관직을 제외하고, 특별한 관직을 제외하고는 추첨제로 공평하게 공직에 사람들이 임용되도록 한 제도가 있었습니다. 자, 이 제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한편으로 이제 그리스에 큰 전쟁이 두 번 있었어요. 자, 어떤 전쟁이 있었냐? 바로 페르시아랑 그리스랑 싸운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이 있었는데요. 자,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에서 대표적으로 기억해야 될 전투가 마라톤 전투와 살라미스 해전입니다. 특히 이 살라미스 해전의 결과 아테네가 승리를 하는데 굉장히 기여했기 때문에 이 이후에 아테네의 권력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면서 아테네 권력이 너무 커지니까 라이벌인 스파르타가 뿔났겠죠. 그래서 이 아테네를 주축으로 한 동맹과 스파르타를 주축으로 한 동맹이 싸우게 되는데 그걸 바로 어떤 전쟁이라고 하냐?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고 합니다. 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의 결과 아테네의 동맹은 지고 스파르타 동맹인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이겨요. 그런데 이겨봤자 이 안에서의 내분이기 때문에 상처뿐만 남은 승리였어요. 결국 자기들끼리의 전쟁으로 굉장히 그리스는 약화됐고 이 약화된 그리스를 그리스 북쪽에 있었던 마케도니아가 침략을 하고 결국 그리스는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자, 순서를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순서는 솔론, 페이시스트라토스, 클레이테네스가 있고요. 그 이후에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세 차례 침략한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이 있는데 누가 이겼다고요? 그리스가 이겼어요. 그런데 그리스 중에서도 아테네가 활약을 했다 그랬죠? 그래서 이 이후에 그리스의 아테네 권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면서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동맹도 만들어지는데 그 동맹 이름이 델로스 동맹입니다. 자, 반면에 아테네가 권력이 너무 세지니까 스파르타가 질투가 났다 그랬죠? 그래서 스파르타를 동맹으로 한 펠로폰네소스 동맹도 만들어지는데 점점 둘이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그러던 와중에 그 다음 페리클레스가 정권을 잡게 되고 이제 페리클레스가 있던 와중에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터지면서 결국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이기고 델로스 동맹이 져요. 그런데 이것은 비극의 시작이었다 그랬죠? 계속 그 이후에 그리스는 약화되다가 마케도니아한테 멸망을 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자, 그리스 민주정치 외우는 방법. 솔, 페, 클, 페, 솔, 페, 클, 페, 솔, 페, 클, 페. 자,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시작! 솔, 페, 클, 페, 솔, 페, 클, 페, 솔, 페, 클, 페. 자, 솔은 솔론, 페는 페이시스트라토스, 클은 클레이스테네스, 페는 페리클레스. 솔은 솔론, 페는 페이시스트라토스, 클은 클레이스테네스, 페는 페리클레스. 솔은 솔론, 페는 페이시스트라토스, 클은 클레이스테네스, 페는 페리클레스. 솔은 페는 클른, 페는 다 같이 솔은 솔론, 페는 페이시스트라토스, 클은 클레이스테네스, 페는 페리클레스. 자, 오늘 수업 끝!